네, 안녕하십니까. 예. 너무 반갑습니다. 먼저 제가 왜 이단 상담에 좀 관심을 가졌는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불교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불교가 모태신앙이나 마찬가지로 <laughs> 예, 거기서 이제 있었는데요. 한 35살 때까지 그렇게 원불교 사상에서 살았죠. 근데 그때 그냥 다닌 게 아니라 원불교 뭐 학생회장도 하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훈련도 받고 이랬기 때문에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뭔가 뭐 광신도들이 모인 집단 뭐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찰나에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도대체 왜 교회만 가면 광신도가 되지? 이런 궁금증이 있어서 이제 교회를 가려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뭐 어떻게 그 컨택되는 데가 없었는데 어떤 분이 인턴으로 나갔는데 과장님께서 아, 좋은 목사님이 성경 강해를 하러 오시는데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갔죠. 갔던 데가 바로 그 구원파였습니다. 예, 이요한파였고요. 근데 이요한파였는데 몰랐죠, 전혀. 뭐 침례교 이래서 주위 분들한테, 교회 다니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침례교 괜찮아, 다녀, 뭐 이렇게만 듣고. 근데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뭐냐면 거짓말을 했어요. 그분이 오신다 그랬는데 안 오시고 비디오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상하네 이 사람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내용 중에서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좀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 세 번째로는 너무 협박조가 많았고, 그리고 굉장히 공포감을 과도하게 심어준다. 그리고 불필요한 굉장히 끔찍한 자료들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이상해서 나중에 찾아보니까 이요한파더라고요. 그러니까 불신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좀 지혜를 주시지 않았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신천지도 일주일 가보고 뭐 하여튼 <laughs> 여러 가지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감리교회를 가게 되고, 감리교회 안에서는 신사도 운동을 만났죠. 그래서 신사도 운동에 깊이 또 빠져 있어서 뭐 하나님 음성 듣기 책도 막 이만큼 사서 보기도 하고, 예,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서울에 올라오는 일이 있어서 합신교단에 있는 그 교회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개혁주의라는 걸 처음 만났습니다. 근데 개혁주의를 들어보니까 너무나도 성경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랬는데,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수술이 있었어요. 허리 수술이 있었는데 수술이 깨고 나서 예수님이 앞에 계시는 거예요. 수술이 끝나고 나서. 근데 수술 너무 아프니까 막 정말, 근데 제가 35년간 믿었던 그 원불교를 이야기한 게 아니고 거기를 기도한 게 아니고 거기 범신론이다 보니까 사실 인격적인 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기도할 필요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이렇게 많이 찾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예수님을 봤는데 나중에 보니까 성경에 나온 것처럼 모세도 하나님의 뒷모습을 봤잖아요. 저도 뒷모습을 보고 흰 옷을 입고 계셨고, 그리고 흰 옷이 끌리는 이렇게 옷을 그렇게 입고 계시고, 그리고 그냥 마음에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렇게 기도한다, 너를 위해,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성경하고 맞는데 저는 그때까지 성경을 제대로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병원에 한 달 동안 입원해 있는 동안 성경책을 다 읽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는데, 그러고 나서 그렇게 큰 은혜를 받고 나서 성경도 다 읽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을 전도도 막 했어요. 예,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정말 교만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은혜만 받았다, 개인적인 은혜만 받았다고 그게 다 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몸소 체험을 했고요. 어찌저찌 하다가 결국에는 어떤 그 이제 저희 교회에 있는 자매 두 명이 어떤 훈련을 받는다고 선교 단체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자를 좀 봤는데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뭔가 촉이 많이 와요. 그런 이단들을 보면. 그래서 보니까 결국은 그래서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이인규 장로님한테도 그거 여쭤보고, 그리고 저 원주 지역에서 또 이단 사역하시는 그 상담하시는 분이 있어요. 거기도 제보하고 장로교회도 제보하고 여기저기 제보를 하는 과정에서 아, 이게 좀 더 확실하게 알게 되었죠. 아, 이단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구나. 거기는 지역에 있는 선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인터콥과 동일한 커리큘럼을 가져와서 가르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이단이 이렇게 많이 퍼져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정말 주님을 만나러 가는 길에 곳곳에 이단들이 있었는데 교회 내에서는 사실 파악조차 못하고 그냥 그 내 성 안에 그냥 갇혀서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그 이제 이단 상담 아카데미를 또 권해주시고 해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단 상담 아카데미를 2016년에 한 차례 다녔는데 결석이 좀 있어서 수료를 못하고요. 2018년인가 2019년인가 그때 원주 지역에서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또 이제 중간에 거의 끝 부분은 또 못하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요번에 이제 했는데 또 1개월을 더, 아, 1개월이 아니라 한 학기를 더 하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예, 그래서 참 굉장히 낙제를 많이 했던 <laughs> 예, 그런 사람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렇고요. 그리고 정말 제가 이제 그런 문제들을 겪다 보니까 전에도 이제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하나만 얘기하면 제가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대학교를 가서 이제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을 하고 그리고 4월 달이면 목사 안수를 받게 됩니다. 예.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사역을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공교롭게도 수료식도 3월, 그리고 졸업식은 2월, 그리고 수료식 3월, 4월은 목사 안수, 이렇게 <laughs> 줄줄이 이어져서 하나님께서 정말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준비를 시켰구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정말 저는 이단 상담 아카데미를 통해서 정말 큰 감명을 받은 게 하나 있다면 이인규 장로님의 정말 열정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위협에도 정말 위협을 많이 받으셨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정말 대쪽같이, 그야말로 대쪽같이 나가시는 모습이 너무나도 감동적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박형택 목사님이 하신 그 세월 동안에 하신 이단 사역과 그리고 한결같이 목회적인 관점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는 마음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강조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구원이 목표다. 우리는 구원이 목표지 그냥 이단에서 빼내오고 이단하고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다. 그 피해자들을 구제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다라고 정말 선교적인 비전을 주셔서 저도 그러한 비전을 똑같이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구상하고 있는 거는 그 바로세움 신학연구소라는 거를 좀 만들어서 지금 인터넷상으로 온라인상으로 정말 단톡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한 120 몇 명 있습니다. 근데 정말 가난한 성도가 많고요. 그냥 교회 내에서 질문도 못하고 말도 제대로 못하는 성도들, 그리고 초신자인데 아무도 안 가르쳐줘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는 성도들, 또 이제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단에 실제로는 빠져 있지만 본인이 이단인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 우울증 겪는 사람들부터 해서 너무나도 많은 정말 성도들이 길 잃은 양들이 있는데 교회에서 수용을 못하는 것 같아서 온라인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그 익명성이 보장되면 사람들이 더 입을 잘 열고 그리고 절 또 잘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점을 좀 이용해서 이단 상담도 하고 그리고 교리 공부도 하고 해서 정말 바로 세워주는 그러한 기관으로 좀 거듭나기를 좀 소망을 하는 마음에서 바로 세움 신학연구소라고 지었고요. 그리고 신학이라고 보통 써요. 뭐 바른 신학, 뭐 바른 믿음, 뭐 이런 걸 쓰는데 저는 신앙이라고 쓴 이유는 신학은 객관적인 종교라고 본다면 신앙은 개인적으로 수용하는 거잖아요. 근데 수용하는 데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신앙이라는 단어를 썼고, 그리고 이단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 너무 이렇게 네거티브하다는 이야기들이 많고 접근성이 뭔가 안 좋은 것 같아서 신학연구소라고 이렇게 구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뭐 신학교에서도 정말 귀한 하나님의 지식을 많이 배웠지만 저는 이단 상담 아카데미를 통해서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선교의 일환으로서 그 해외 선교만 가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이단에 빠진 피해자들을 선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정말 잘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이단에 대해서 배우지만 그것보다 더 큰 그림을 보고 또 먼저 이렇게 길을 열어주신 박형택 목사님하고 이인규 장로님의 그 가르침을 따라서 잘 사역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